그런데요, 그렇게 총을 쏘고 수십 명을 죽였던 공수부대들이 갑자기 도청에서 다 빠져나가요. 광주를 에워쌉니다. 뭘 바랬을까요? 아, 광주에서 소요가 더 일어나길 바란 거예요. 그래서 우리 헌정 역사상 광주는 그 오월 이십일일부터 오월 이십칠일까지 약 오 일간 광주 시민들은 대동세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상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에 처음이자 마지막 행정치안의 공백 상태, 해방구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이 오 일간이 얼마나 평화로운지 모르시죠? 여러분, 저기 엘에이의 흑인 폭동, 전기 잠깐 끊어지니까 폭동들 일어나면 어디부터 갑니까? 은행, 마트, 백화점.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을 그렇게 폄훼하는 세력들이 광주에서 은행, 백화점, 마트, 금은방, 하다못해 작은 전빵 하나도 털렸다는 기사 보신 적 있나요? 이런 세상이 어디 있어요? 근데 그 총을 들었던 사람들이 백화점 털었냐고요? 은행 털었냐고요? 그럼 그 총을 들었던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아, 저 신군부 폭도들에게 우리가 지켜야만, 그리고 내 가족을 지켜야만, 내 이웃을 지켜야만, 언제 죽을지 몰라요. 광주 시민들이 그 당시 분위기로는 얼마나 많은 광주 시민들을 학살할지 몰라요. 지켜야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 총을 놔버리면 비겁자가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총을 들었던 시민군들을 향해서 광주의 아주머님들은 내려와서 다 주먹밥을 만들어줍니다. 그 주먹밥이 나눔의 상징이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지고 광주 도청 앞에 상무대에 가면 관이 놓여져 있고 그 관에 일일이 태극기를 덮습니다. 관 하나가 들어올 때마다 태극기 덮고 광주 시민들 전부 다 애국가 부릅니다. 도청에는 조기가 올라갑니다. 광주 시민들 줄지어 서서 병원에 가가지고 헌혈합니다. 의사들, 간호사들은요, 육 일 칠 일간 집에도 못 가고 부상자들 치료합니다. 이런 세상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을 들여다보면 세상에 이보다 멋있는 민주화운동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오일팔 민주화운동이 폄훼당해요. 그래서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에 대해서만 대한민국이 제대로 알아도 지금 현재 저렇게 이십, 삼십 대가 약간 보수적 극우적 성향을 띠기가 어렵다. 저들이 왜곡하는 것 중에 가장 큰 게 오일팔 민주화운동이다.